2, 1, 1.
Safe spot diamond.
아, 근데 아까도 뭐 보니까 여기 앞에 네모 달쪽도 왜 이렇게 서로 입력거리고 있어?
금조인일.
왼쪽에 자리 많구만.
Shockwave slam.
호관 인탈.
3, 2, 1. Crystalline shockwave. Circle.
오라 숙련 인탈.
5,
천상의 찬가 인탈.
3, 2, 1.
2, 1.
시간 팽창.
역삼에 탱커벽 바로 쏠 거예요. 복귀하는 벽도 조심.
Shockwave slam.
잘 나가고 다음 제거 이동해도 준비하고.
Safe spot triangle.
제거 옵니다.
금조 인탈.
제가 갔다 와서 역삼으로
절정 인탈.
Shatter shell.
이동하면 돼요.
3, 2, 1, 3, 2, 1.
조심해라.
제집결.
금조 인탈.
다시 한번 말하는데 무리해서 복귀하고 비비지 좀 마세요.
호관 인탈.
3, 2, 1, 3,
아, 자리 있구만.
되돌리기.
왜 다 이쪽으로 밀착하지?
2, 1. Crystalline shockwave slam.
자리가 있는데 왜 자꾸. 그냥 그 성분 한번 써야겠다.
시간의 와류 인탈.
Shatter shell.
3번이야, 3번.
3, 2, 1.
조심해라.
시간 팽창.
3번까지 잘 버텼다. 레자인이 지금 시작 올리면 돼요. 아니, 저거 또 누구야? <laughs> 진짜.
희망의 상징 인탈.
Shockwave slam.
희망의 상징 인탈.
3, 2,
희망의 상징 인탈.
너무 이제 살맛이 없다.
1.
호관 인탈.
제가 4번입니다, 다음.
3, 2, 1.
제가 제집 레자인이 천천히고,
시간의 와류 인탈.
윤이 와류 올려놓고,
Shatter shell. 3, 2, 1.
조심해라.
상계 잘하고,
제집결.
상계만 잘해도 1인분은 해요.
천찬.
상계 잘하니까 잘 안 죽잖아.
Shockwave slam.
잘이구나. 그치. 아니, 아이씨. 알아봐, 일단.
제거 5번.
절정 인탈.
Shatter Shell.
금조 인탈.
예전이 날개, 뭐, 알아서.
Diamond. 3, 3,
금조 인탈.
3, 2, 1.
2, 1, 3, 2, 1.
시간 팽창.
여기서 잘 죽는 사람들 항상 살 궁리를 해봐, 어떻게든.
호관 인탈.
3, 2, 1.
예전이 전부 일단 다 살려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
Shockwave Slam.
잘 나가고. 다음 제거 6번이고, 6번에 본인 개인이야. 개인 생존기 플러스 뭐, 생속
에브리원 개인 생존기 플러스 사인 생석
Shatter Shell.
정도까지.
인탈.
3, 2, 1.
본인들이 알아서 살아야 되는 거야. 이거 힐러가 살려주는 거 아니야.
우수.
나가고. 동굴 비워, 동굴로
에메랄드 교감.
Safe Spot Diamond.
나 쏘러 갈 거야.
Shockwave Slam.
금조 인탈.
동굴로 쏘러 가니까 또 맞았네, 그거를.
3, 2, 1.
힐러 전부해. 아니, 이거 또.
호관 인탈. 천상의 찬가 인탈.
아니구나. 맞구나. 아니, 맞아, 맞아.
Shatter Shell.
무조건
3,
천상의 찬가 인탈.
살려.
2, 3,
뭐든 다 써. 있는 별 다 쓰는 거야, 그냥.
천상의 찬가 인탈.
2,
어둠.
있는 별 다
1,
보라 숙련
쓰는 거야, 그냥.
2, 1.
인탈.
있는 별 다 쓰는 거야, 그냥.
시간 팽창. 찬.
Circle.
살기만 해. 나가기만 해, 나가기만 해, 나가기만 해. 나가기만 해, 나가기만 해.
Crystalline Shockwave Slam.
뭐야. 나가고, 나가기만 해. 마무리. 딜이 세니까 어거지로라도 잡네. 공간경 나네.